우리 몸은 어떻게 균형을 유지하고 생명은 어떻게 이어져 왔을까? 생명과학은 세포부터 생태계까지 생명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되고 작동하는지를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과목입니다. 세포의 물질 대사와 에너지 전환, 기관계의 협력 작용을 통해 몸이 유지되는 원리를 살펴봅니다. 신경계와 내분비계의 조절을 배우며 항상성 유지 과정을 이해하고 면역 반응과 백신 원리로 질병 예방의 근거를 탐구합니다. 디엔에이와 유전자, 염색체의 관계를 통해 생명의 연속성과 다양성을 이해하고 진화와 생물 분류로 생명의 연결 구조를 해석합니다. 수업은 센서 활용 탐구, 모형 제작, 야외 조사와 디지털 분석 등 탐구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의학, 바이오, 환경, 생명공학 등 모든 생명 계열 진로의 기초가 이 과목에 담겨 있습니다. 생명을 이해하는 과학적 시선이 책임 있는 선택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의 이해가 내일의 생명을 지킵니다.